티비쇼 진품명품 이창호 전 KBS 아나운서 별세, 향년 칠십오 세. KBS 생활정보 프로그램 TV쇼 진품명품 진행자로 유명한 이창호 전 KBS 아나운서가 이십사일 오전 지병으로 별세했다. 향년 칠십오 세다. 고인은 경기도 광주 출생으로 서울대학교를 졸업하고 천구백육십구 년 KBS 아나운서로 입사하면서 방송 생활을 시작했다. KBS 투티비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와 TV쇼 진품명품 등을 맡아 진행했으며 스포츠캐스터로도 활약했다. 고인은 천구백육십팔 년 한국방송 아나운서로 입사했다. 행운의 스튜디오, 천구백팔십오 년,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천구백구십 년, 티비, 티비, 쇼 진품명품, 천구백구십구 년 등을 진행하며 한국방송 대표 아나운서로 사랑받았다. 안정된 목소리 톤에 편안한 시선 처리로 시청자들이 프로그램에 몰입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 특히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 올림픽 중계 방송을 맡아 스포츠 캐스터로의 모습을 많은 이들이 기억한다. 편안한 진행으로 사랑을 받았던 고인은 KBS 아나운서 실장을 맡기도 했다. 유족으로는 부인 신정원 씨와 자녀 이주연, 개인사업, 정훈, 현대산업개발부장, 경원 씨가 있다. 빈소는 서울아산병원 장례식장에 마련됐으며 발인은 이십육일 오전 구 시다.